호수, 호수들이 이거 가져가면 이제 40만 원인가 받거든.
아침에 들어갔어. 그리고 차가 7시
해야지 뭐. 넣고 잘하더라 진짜.
제주도 많아.
응.
돌리면은 잊어버려.
이게 어디야? 이게 뭐야? 장수 막걸리야? 뭐야?
아니 커피 커피 하나 하나 커피 커피인가? 커피 좀 해봐. 아니 없어.
커피 잔들이 없어.
따라가지고 나야 안 나.
커피 안주 저기 방울토마토.
과일.
가자다.
먹어. 먹었어. 집이 하네야. 어? 너는?
좀 싸우지.
이거 아까워 너무 아까워.
근데 맛이 별로 없었어 음식이.
아니 애들이 맵다고 안 먹더라. 우리 우리 쪽
진짜 진짜
매운탕은 그랬지.
어, 애들이 매웠다고 안 먹어.
우리 매운 거 안 먹는 사람이.
그러면 지금 어쨌든 대충 팀은 몇 시에 어떻게 하기로 했냐 오늘 이후에서 몇 시에 내려가? 막차로 내려가는 거야? 그게 몇 시인데?
아니
유튜브.
너희 편이야?
그럼 그럴걸 아마? 그럼. 나 혼자만 떠든 건데. 이렇게.
아, 못 잡았어.
넘어가. 어, 넘어가.
걸.
걸.
제일 좋아 그래.
좋아 좋아.
단축 코스.
던져봐. 높이.
나도 나만의 비법이 있어. 그래 그래.
음, 걸.
걸. 걸.
야, 돈 내!
또 수 있어.
돈 내!
여기로 가야 백도가.
내가 정신 나가.
야, 이제 막판이야, 이제. 팔사판이야.
걸.
걸.
야, 근데 이겼어. 얘, 내가 도치면 내가, 내가 제일 치는 거야.
내가 무슨 도가 나오겠냐?
뭐야, 너!
너가
야, 홍상아, 너 한 번 쳐야 돼. 한 번도 안 했잖아. 한 번도 안 했어.
맞춰라.
개, 개, 개.
개구나! 아 너무 시끄러워. 아, 내가!
내가 이런 사람이야. 내가 이런 사람이야. 어? 어. 나, 나 진짜. 이거 한 번 해줘. 이거 한 번 해줘. 야, 야, 이거는 2만 원짜리야, 임마. 야, 2만 원.
이거 2만 원짜리.
야, 예술 끝내면 2만 원짜리지.
이 자식아,
아니, 무슨 백도 도가 나오네.
야, 백도 나올 수가 있어.
야, 여기서.
누가 봐도 우리가
야, 여기서, 야.
어,
야, 여기서, 야, 얘는 여기, 여기 다 있었잖아, 이렇게. 이게 하나, 이게. 우린 여기 있었다고. 이게 여기를 뒤집은 거야, 우리가.
이야, 드라마틱하다.
그래, 야, 이건 진짜.
어떻게 여기 여기 갔다가 여기로 가갖고
영화 찍어야 돼.
여기로 와서
그러니까
아니, 아니 그 백도가 나온다는 게 너무
예예예 예, 백도.
너야.
백도라 도라 똑같이.
아니야, 얘 별명 블랙홀.